어떤 정치인도 나와서 그 옥맹을 살리고 세계를 통일하자 이런 사람 내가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어요. 어이 비천국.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3절까지를 내가 한문으로 전부 줄여서 만들어 놓은 거죠. 예, 그러니까 성경을 긴 문장들을 전부 줄여놓은 거예요. 넉자씩. 한문으로 만든 거야. 그러니까 심령에 가난한 자는 천국에 들어간다. 애통해 하는 자는 위로를 받는다. 이 애통은 절대적 애통이 아닙니다. 상대적 애통이야. 애통해 하는 자는 위로를 받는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성질 급한 사람은 집에 한 채 있으면 은행에 못 잡혀 먹어서 한 장을 해요. 그걸 잡혀가지고 무슨 사업을 해가 말아먹어야 직성이 풀려. 그래가 마누라하고 싸움이 벌어져가 이혼해가지고 고시방에 가서 결국 죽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성질 급한 사람의 말로야. 그냥 마누라한테 맡겨놓고 세월아 가라. 뭐 욕먹어가면서 돈 못 번다 해도 참고 있어야지. 그거 가지고 사업한다고 하다가 다 날려버려요. 그러니까 성질 급한 사람, 온유한 자는 마누라한테 물어가면서 해. 여보, 저거 할까 말까. 이렇게 하면서 큰 돈은 못 벌더라도 집 날리지는 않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온유해야 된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의갈다식, 의를 위하여 목마른 자는 배불리 먹게 한다. 그러니까 허경영 선전하고 다니는 사람 나중에 밥 굶어 죽을까? 아유, 나중에 갑자기 청와대에서 야, 당신 이리 와. 이미 그 사람의 행동을 다 알고 있어. 위에서. 그래서 엄청난 포상이 주어져. 알겠죠? 그런 날이 갑자기 오는 거야. 의갈다식. 그리고 뭐 긍휼, 남을 불쌍히 여기면 하늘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남을 불쌍하다고 많이 도와줬더니 허경영이가 와서 막 10번씩 끌어안아 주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긍휼을 받는다. 심결청결, 마음이 깨끗한 자는 하나님을 만난다. 여러분들이야. 여러분들이 나를 만나서 만나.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만난 거야. 내가 이거를 이렇게 축소해서 쓸 때가 초등학교 때야. 초등학교 때 쓴 거예요. 근데 내가 요새 초등학생들 보면 어지러워요. 정말이야, 정말. 이건 인간이 아니야. 이건 인간이 아니라 쓰레기야. 쓰레기를 만들어 놨어. 아는 것이 뭐가 있냐? 핸드폰밖에 없어. 정말 거짓말 아니에요. 이건 완전 인간 아바타를, 핸드폰의 아바타를 만들어 놨다니까요.
무슨지 알죠? 아니, 초등학교 때 내가 천부경 뭐 사서삼경을 다 뗐는데 그런 애들한테 천부경이야. 그게 아저씨 뭐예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초등학교 때 풍수지리를 다 뗐는데, 아니 지금 애들한테 그 이야기하면 애들이 뭐라고 그러겠어? 통찰력이 제로야. 엄마가 몇 시에 학원 가고 어디 어디 가라고 그랬다. 그거만 머리에 딱 들어있어. 그게 인간입니까? 우리나라 교육자들 나중에 다 체포돼서 사막 만드는 대로 갑니다. 사막 검사하는 대로. 심결 천견, 마음이 깨끗할 결자. 마음이 깨끗할 결자가 정자로 이렇게 씁니다. 내가 뭐 빨리 써놔서 좀 지저분한데 깨끗할 결자예요. 알겠죠? 요거 심결 천견, 마음이 깨끗한 자는 하나님을 만난다. 여러분들이 나를 만난 이유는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런데 내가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여기서 강의할 때는 여기 젊은 사람 하나도 없어. 왜 그럴까요? 이것도 IQ가 낮아서 잘 못 알아들을 거야. 연애 공영제를 하니까. <laughs> 20만 원 받았으니까 연애하러 가야지. 여기 왜 와 있어? <laughs> 다 가버리고 여기는 노인들만 있을 거야 아마. <laughs> 내가 뭘 딱 물을 때는 상당히 앞서 있어요. 그럼 눈치를 채야지. <laughs> 자, 화평천자는 뭐죠? 남들과 싸우지 않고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은 자기의 재산을 남과 나누는다는 뜻이야. 자, 이것이 벼화자죠? 벼는 쌀이야. 쌀. 쌀을 사람들 입에다가 공평하게 나눠주죠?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입에다가 쌀을 골고루 나눠줄 수 있는 자. 그 자는 화평할 수밖에, 자기만 챙기는 게 아니니까. 그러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일컬음을 받는다. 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60억, 70억 있는데 5억이 매년 굶어 죽어가는데 그들에게 밥을 주자고 하는 자가 나온다면 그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어떤 정치인도 나와서 그 5억 명을 살리고 세계를 통일하자 이런 사람 내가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어요. 아, 맞아, 맞아요. 이 말을 하는 자가 있다면 하다 보면 그렇게 돼버려. 부르짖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화평케 하는 자, 모든 인류의 벼로 인류의 입에다가 평등하게 넣어줄 수 있는 이런 정치 지도자가 아직 세계에서 나온 적이 없어. 맞죠?
살이 빠졌는지 바지가 자꾸 내려가. <laughs> 얼마나 힘이 들면 살이 자꾸 빠지겠어요. 빼짝 말라가지고 아주 말려 죽이려고 그래. <laughs> 화평천자. 여기서 의갈다식이라는 거, 의를 위하여 목마르다는 건 뭐냐? 이 의는 절대적 의가 아닙니다. 상대적 의야. 신이 인간을 생각하는, 내가 여러분을 생각하는 만한 절대적 의가 아니야. 절대적 의는 여러분들은 불가능해. 상대적 의는 인간으로 할 수 있는 의야. 인간으로서 최선을 다하면 그게 의지. 신이 말하는 절대적인 의에 여러분은 도달할 수 없어요. 알겠죠? 여러분들은 아, 저놈이 의로운 놈이다 그러지만 알고 보면 5억을 1년에 굶겨 죽이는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의로운가? 아, 여기 굉장히 의로운 자가 하나 있다고 국가에서 상은 주지만 그 자는 아프리카에 굶어 죽이는 5억 명을 굶어 죽이고 있는 자야. 그러니까 절대적 신이 원하는 의가 아니죠? 내가 원하는 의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인간들이 말하는 의를 말하는 거야. 의를 위하여 목마른 자. 하늘을 위해서 허경영의 말대로 살고자 하나 그것을 100% 실현 못해도 그는 의로운 자야. 맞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내가 어떻게 백궁에 갈까? 이따위 소리 하면 되나 안 되나? 아닙니다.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그 의는 인정을 받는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내가 절대적으로 어렵지 않더라도 내가 친구의 도움을 거절하고 저 아프리카의 5억 명 굶어 죽는 사람들을 거절하고 비록 살아가더라도 허경영의 말을 듣고 그 뜻대로 살고자 마음을 먹으면 이미 그 자는 의로운 자야. 그 다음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천국의 백궁에 간다. 그러니까 허경영 선전하러 간다. 이거 보세요. 그 사기꾼을 왜 따라다닙니까? 그거. 이렇게 할 때 그 소리를 들을수록 백궁에 간다 이 말이야. 맞죠? 그러면 이 의자는 누구를 말하는 거야? 허경영이라 이 말이야. 허경영. 알겠죠? 허경영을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백궁에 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생각하는 마음이 100%가 아니라도 관계없다 이거야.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백궁으로 간다. 알겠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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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